그 방송하실 때 부산대 교수 교수님 <laughs> 소개를 하랍니다.
존경하는 부산의 애국시민 여러분, 우리는 무능하고 사악한 문재인 정권의 즉각적인 퇴진을 촉구하는 부산 차량 행진대입니다. 지금 마이크를 잡고 있는 저는 부산대학교 김성진 교수입니다. 부산대학교 의학전문대학원의 조국의 딸 조민이 불법적인 방법을 동원해서 합격을 했습니다. 양심적인 교수들이 조민의 즉각적인 입학 취소를 외쳤지만 민주당 의원이었던 차정인 총장은 묵살하였습니다. 또한 유은혜 교육부 장관 역시 그러한 미적거림에 동조를 했습니다. 도대체 대한민국의 정의가 어떻게 살아있습니까? 최순실의 딸 정유라는 재판을 받기도 전에, 수사를 제대로 받기도 전에 대학 입학 자격은 물론 고등학교 졸업장까지 취소되어서 하루아침에 중졸이 되었습니다. 그런데도 2심에까지 모든 스펙이 허위로 입증이 된 조민의 경우 여전히 의사 자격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도대체 우리는 어느 나라에 살고 있습니까? 존경하는 부산의 애국시민 여러분, 저는 부산대 교수의 한 사람으로서 이와 같은 대한민국 교육정책의 잘못을 엄중히 지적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또한 부산의 기장 원자력병원에서 근무하고 있는 양승호 박사는 병역 비리를 지적하다가 엄청난 고난을 받고 있습니다. 재판거래 의혹을 받고 있는 권순일 전 대법관은 이재명을 무죄 환송시킨 이후에 화천대유의 고문 변호사가 되었습니다. 그럼에도 여전히 백주대로에 활보하고 있습니다. 도대체 대한민국의 사법정의는 어디에 갔으며 대한민국의 법치주의는 어디에 존재하고 있는 것입니까?
정부를 비판하면 모조리 유죄가 되고 정부의 권력자들은 비리가 드러나도 전혀 처벌을 받지 않고 있는 꼬리자리기만 하는 이러한 법치주의가 어떻게 온당한 법치주의일 수 있습니까? 존경하는 부산의 애국시민 여러분, 부산이 살아야만 합니다. 부산만이 대한민국의 자유민주주의를 지켜낼 수 있습니다. 부산, 위대한 부산의 시민이 깨어나지 않으면 대한민국이 베네수엘라 행 특급을 탈 수밖에 없지 않겠습니까? 존경하는 부산의 애국시민 여러분, 문재인은 자신의 입으로 대다수의 국민이 대통령의 퇴진과 처벌을 요구하면 그것이 곧 헌법이라고 말한 바 있습니다. 이제 문재인은 3월 9일의 대통령 선거를 기다릴 것 없이 즉각 퇴진해야 합니다. 즉각 법적 처벌을 받아야만 합니다. 그가 저지른 반국가적인 행위가 어떻게 한둘이겠습니까? 우리는 대한민국 헌법에 명시된 주권자인 국민의 이름으로 강력하게 촉구합니다. 대한민국을 무너뜨리는 문재인은 즉각 퇴진하라!
퇴진하라!
퇴진하라! 퇴진하라! 대한민국 법치주의를 무너뜨리는 거짓말의 명수 김명수는 즉각 사퇴하라!
사퇴하라! 사퇴하라! 사퇴하라!
대한민국의 법치주의를 이미 법치주의로 만들고 있는 법무부 장관 박범계, 폭행죄로 기소된 법무부 장관 박범계는 즉각 사퇴하라!
사퇴하라! 사퇴하라! 사퇴하라!
존경하는 부산의 애국시민 여러분, 재판거래 의혹으로 국민의 지탄을 받아야 할 권순일이 아직도 거리를 활보한다는 것이 말이나 될 법이나 한 말입니까? 존경하는 부산의 애국시민 여러분, 우리는 무능하고 사악한 문재인 정권의 즉각적인 퇴진을 촉구하는 부산 차량 행진대입니다. 대한민국의 법치주의를 무너뜨리는 권순일과 박범계는 즉각 사퇴해야 합니다. 또한 국민의 기본권을 압살하면서 정권 안보에만 혈안이 되어 있는 정치방역의 하수인 정은경 역시 즉각 사퇴해야 합니다.
우리는 주권자인 국민으로 강력하게 촉구합니다. 정치방역 하수인인 정은경은 즉각 사퇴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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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존경하는 부산의 애국시민 여러분, 대한민국의 국가빚이 1100조 원에 이르게 되었습니다. 불과 4년 반 만에 500조 원의 국가빚이 늘어났습니다. 어떻게 4년 반 만에 500조 원의 국가빚을 늘릴 수가 있습니까? 이 무능한 정권이 하루라도 연장되는 것은 대한민국을 망국으로 몰아가는 것입니다. 문재인이 취임식 때 약속했던 그 어떤 공약도 지키지 않았습니다. 일찍이 경험하지 못한 나라를 만들고 싶다는 그 황당한 약속, 또한 세계 최고의 원전 기술을 사장시키는 탈원전 정책을 대선 공약이라는 이유만으로 끝까지 고집하고 있는 그것 이외에는 어떠한 약속도 지키지 않았습니다. 약속을 지키지 않고 국민을 향해 거짓말을 일삼고 있는 문재인은 더 이상 대한민국의 대통령일 수 없습니다. 서해상에서 대한민국의 공무원이 북한군에 의해서 사살당하고 기름을 부어서 불태워지는 만행을 겪었는데 그러한 보고를 받고도 한가롭게 공연을 관람했다고 하는 이런 자가 어떻게 대한민국의 대통령일 수 있습니까? 자유를 찾아 남하한 젊은이들에게 눈에 안대를 씌우고 입에 재갈을 물리고 어디로 간다는 말도 없이 오로지 김정은의 환심을 사기 위해서 사진 북쪽으로 보낸 그런 자가 어떻게 대한민국의 대통령일 수 있습니까? 존경하는 부산의 애국시민 여러분, 문재인 정권은 엄청난 국가빚을 늘려가면서 세계적인 경쟁력을 갖추고 있는 우리의 원전 기술을 사장시키고 건설할 때마다 대한민국의 국부가 중국으로 흘러들어가는 태양광에 올인했습니다.
전 세계를 다니면서 상대국의 국가 원수들이 말도 안 되는 소리라고 윽박질러도 면박을 줘도 아랑곳하지 않고 끝까지 종전선언을 관철시킬 것이라고 헛된 고집을 부리고 있습니다. 왜 그러합니까? 도대체 문재인은 어느 나라의 대통령입니까? 누구의 지시를 받는 것입니까? 김여정 하명법을 만들었습니다. 김여정의 하명법이 무엇입니까? 북한에 있는 두고온 가족들을 위해서 돈을 보내는 것조차 불법으로 처벌을 받는 그런 황당한 법률을 제정해서 전세계 문명국가로부터 지탄을 받고 인권 탄압국가로 손가락질 받는 그런 짓거리를 하는 자들이 어떻게 자유민주주의 대한민국 국가의 대한민국의 국회의원일 수 있습니까? 이런 황당한 국회의원들을 누가 만들었습니까? 국민이 만들었습니까? 결코 그렇지 않습니다. 2020년 4월 15일에 불법으로 저질러진 부정선거, 4.15 부정선거에 의해서 터무니없는 총선 결과가 나왔습니다. 공직선거법에 따르면 모든 선거소송은 소제기 후 6개월 이내에 선고까지 끝내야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무엇을 먹고 저러는지 대한민국의 대법원은 아직까지 1년 반이 지나도록 한 건의 선거소송도 선고를 내리지 않고 있습니다. 125건의 선거소송 가운데 단 5건만 재검표에 착수했을 뿐입니다. 무엇을 감추기 위함입니까? 무슨 약점이 그렇게도 많습니까? 왜 엉터리 부정투표지들이 그렇게 많이 쏟아져 나오는데도 대한민국 언론들은 무엇을 하고 있습니까? 존경하는 부산의 애국시민 여러분, 우리가 나서야 합니다. 부산 시민이 나서야 합니다. 김일성 괴뢰도당으로부터 대한민국 자유민주를 지킨 부산의 애국시민, 위대한 부산 시민들이 나서야 합니다. 지난 4.15 총선은 명백히 부정선거였습니다. 대한민국의 법치주의를 지켜야 할 법무부와 또한 사법정의를 지켜야 할 대법원은 오로지 정권 안보에만 충성하고 있습니다.